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매일 아침 예불을 하고 기도를 모시고 그리고 회향을 할 때 항상 외우는 구절이 있습니다. 항상 축원해서 마지막에 붙는 내용이 있습니다. 항사법계 무량불자 등 간지스강의 모래알같이 많은 한량없는 우리 불자들이 동유화장 장엄의 동입보리 대도량 다 함께 화엄의 장엄한 생명바다에서 노닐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다 함께 보리의 큰 도량에 들기를 원합니다. 상봉화엄불보살 항몽제불 대방, 대광명. 언제나 화엄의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만나서 그리고 그 부처님의 크나큰 광명을 입고 크나큰 광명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소멸무량중재장 획득무량대지혜. 그리하여서 한량없는 죄의 장애, 업의 장애는 모두 소멸하고 한량없는 크나큰 지혜는 모두 얻기를 원합니다. 돈성무상 최정각 광도법계 제중생. 그리하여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반드시 이루어서 한순간에 이루어서 널리 온 법계의 중생을 이롭게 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외웁니다. 발원을 하고 그 발원이 회향되어서 널리 큰 이로움으로 다가서기를 구체적으로 발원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상봉화엄불보살 항몽대불 제광명입니다. 화엄의 부처님과 모든 보살님들을 항상 만나서 언제나 그 부처님들이 보살님들이 광명 속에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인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부처님을 만나거나 보살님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 만나는 순간이 부처님과 보살님과 내가 동격이 되는 순간입니다. 안과 밖이 만나는 순간이다. 그랬습니다.
시방세계 어디에서나 삼계 모든 것을 초월하고 삼계에 걸림이 없는 부처님께서 항상 계십니다. 그 부처님의 사랑, 연민, 자비가 우리에게 함께하고 있고 부처님의 그러한 지혜와 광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광명을 우리 스스로가 닫고 있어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빛 속에 있으면서, 사랑 속에 있으면서 그 지혜와 사랑을 모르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과 보살님들을 만났다 하는 것은 그 지혜와 사랑이 열렸다 이런 말입니다. 그 지혜와 사랑이 열린 게 무엇일까요? 나의 업의 장애가 치워진 겁니다. 업의 먹구름이 걷어진 거다 이거죠. 그리하여서 소멸무량 중죄장입니다. 한량없는 업장이 일으키는 장애가 사라졌다. 한량없는 업장이 일으킨 장애가 사라지면은 본래 있는 크나큰 지혜가 드러납니다. 획득무량 대지혜입니다. 크나큰 지혜를 밖에서 얻는 게 아니고 안에서 그대로 드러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속에서 부처님 광명이 드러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나큰 부처님의 빛과 그 속에 있을 때 내 속의 빛이 발현이 됩니다. 여기에서 상봉화엄불보살 앞에서 화엄이라는 말이 붙은 것이 중요합니다. 화엄이 뭐예요? 꽃으로 장엄했다. 빛나게 장엄했다. 그렇습니다. 내가 가진 가능성을 활짝 피운 것입니다. 내가 가진 가능성이 무엇일까요? 본래적으로 갖춘 것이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넘어서 갖춘 부처님의 그러한 지혜가 있고 공덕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까지 살아온 내 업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명 속에서 무명의 때가 묻었지만은 그렇게 살아온 내 업이 있습니다. 그 살아온 내 의지들, 하려고 했던 바들, 거기에서 무명의 때가 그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내가 하려고 했던 가장 완성된 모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살려고 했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이룰 수가 있다. 바로 그런 결론입니다.
이상적인 모습은 어떡할까요? 한순간에 뭔가를 이루어서 짜릿, 짜릿하다가 그 다음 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한순간의 즐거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순간의 평안일까요? 어느 순간에는 평안했는데 다음 상황이 닥치니까는 갑자기 휩쓸려 괴롭다. 그러한 한순간의 평안도 아닙니다. 흔들리는 평안도 아니고 휩쓸려 나가는 그러한 이로움도 아닙니다. 영원한 것, 바로 언제나 그 상태로 즐거운 것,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한 즐거움, 그것을 깨달음이라고 마, 이라고 표현을 하고 열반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공덕의 삶입니다. 그러한 공덕의 삶, 나의 가능성을, 내가 지어온 모든 것을 지금 이 자리에서 무명을 없이 하고 활짝 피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화엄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그 가능성을 피어내는 사람들, 바로 화엄의 불보살입니다. 걸음 걸음에서 연꽃이 피고 만나는 사연, 사연에서 공덕이 솟아나는, 나와 남이 넉넉하고 이롭고 따뜻하고 그리고 행복한, 그러면서 나날이 순간순간이 새로운 즐거움의 연속, 바로 화엄으로 장엄한 세상입니다. 화엄으로 장엄한 보살들을 보는 순간 내 마음에서도 화엄으로 장엄한 이런 삶이 열립니다. 그렇습니다. 불보살을 본다는 것, 불보살을 본다는 것은 불보살을 보는 순간 내가 불보살로 되는 것입니다. 밖의 불보살과 내 안의 불보살이 만났습니다. 그 만나는 순간에 모든 업이 장애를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모든 업이 활짝 피어납니다. 영원한 이로움과 영원한 공덕으로서 피어납니다. 흔히 말하는 자아실현의 삶이 됩니다. 금생의 이 삶 그대로 하는 자아실현, 금생에 하고 싶은 일들이 무너지지 않는 이로움으로, 그리고 무너지지 않는 즐거움으로 이어지는 것, 바로 화엄불보살의 삶입니다. 화엄불보살을 만나는 순간 우리 스스로가 화엄불보살이 되어갑니다. 그리하여서 상봉화엄불보살, 언제나 어디서나 화엄의 불보살을 만나면서 항몽제불 대광명, 부처님의 크나큰 광명을 항상 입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소멸무량 중재장, 모든 업의 장애를 없애고 획득무량대지에 크나큰 지혜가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불보살을 본다는 것, 바로 나의 업장이 소멸됩니다. 어떻게 봐야 할까요? 부처님 마음으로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불을 하고 부처님을 알아차리고 그리고 진언을 합니다. 참다운 말에 집중하여서 부처님의 마음과 하나 되어가는 수행을 합니다. 상봉화엄불보살, 화엄의 불보살들을 보는 사람들은 내가 화엄의 불보살로 된 순간입니다. 문수보살을 봤을 때 내 그 순간 내가 문수보살입니다. 크나큰 문수보살이 되었습니다. 관세음보살을 보는 순간 내가 관세음이 되었습니다. 내 삶이 문수와 관세음으로 바뀐 것입니다. 보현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부처님을 보면은, 보살님들을 보면은 나의 삶이 바꾸어 나갑니다. 내 삶을 바꾸어 나가는 과정, 그것이 기도고 또 수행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부처님과 함께, 보살님과 함께 활짝 가능성을 피워낸 화엄 불보살님들과 함께 이루는 무량 공덕, 그리고 무량 업장의 소멸, 무량 공덕의 성취의 새롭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삶을 축원합니다. 상봉화엄불보살 항몽제불 대광명, 소멸무량 중재장, 획득무량 대지혜, 공덕과 지혜의 나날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